진짜 아무거나 먹고 싶어.
네. 아, 그러면 생각이 좀 달라질 것 같은데. <laughs>
고르는 게 좀 스트레스지 않아요?
즐거운데요, 저?
또
좀 많이 시켰는데?
저도 많이 시켰어요.
나눠 먹어요.
좋아요.
평소에 자주 먹는 것들 시킨 거예요?
네.
주말에 먹는 음식이 정해져 있어요.
가끔씩 평소에 먹기에는 좀 많은 편이에요.
아.
그래서 남의 돈으로 시키는
다들 많은 걸 시켰어.
네.
거야?
이럴 때 시켜야죠.
아니라
혹시 집에 앞치마 있으신가요?
식탁보 있는데?
어? 완전 좋아요.
식탁보 같은 거.
네, 맞아, 맞아.
아,
왜?
과연 누구 거일지.
자파 거일 것 같아.
뭘까? 빠밤 빠라밤.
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.
어, 내 건가? 아, 내 거네.
찜닭인데?
찜닭이야. 오, 완전 좋다.
오, 스멜.
어, 서비스 리뷰 이거 하신 거예요? 저 리뷰 서비스 했는데.
리뷰 서비스가 뭐예요?
리뷰 이벤트.
아, 그러면 서비스를 줘요?
몰랐어요?
몰랐어요.
아이,
에이!
아, 진짜.
지금까지 배민시키면서 한 번도 서비스를 안 받으셨다고요?
네.
손해보고 사네.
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막 보여줘요. 리뷰 이제 너가 그러니까 너라고 잘못 말했. 아, 우리 동갑이구나.
어.
미니 스파게티를 먹고 싶어. 너가 만약에 그러면은 이제 리뷰를 나중에 그 다음 내 거 오겠다.
어.
그런 말 안 해?
뭐?
제가 시킨 건 찜닭이었습니다. 뭐.
제가 시킨 건 찜닭이었습니다.
아, 찜닭이었습니다.
와!
대신 멘트 쳐줬어요. 빨리 먹고 싶으니까. 잘 먹겠습니다.
찜닭을 좋아하는구나.
전 닭 요리가 그냥 좋아요.
좀 매운맛 시키셨나 봐요.
예, 매운맛 시켰어요.
매운 거 잘 드세요?
전 괜찮아요.
약간 과시욕 같아. 너 매운 거 잘 먹.
어, 맵네. <laughs> 매운 편이네.
괜찮네요.
응, 괜찮아.
오, 진짜 매운데?
목이 좀 따가울 정도? <laughs> 뭔가 연말 파티 같다 이러니까.
그러니까.
맞죠?
배달은 혼자 먹는 거보다 같이 먹는 게 좀 나은 것 같아.
맞아.
가격도 그렇고 기분도 그렇고.
다들 근데 잘 먹네, 그 매운 거.
매운 거 먹으면 콧물 안 나와요?
나와요.
맞죠? <laughs> 나오시죠?
그래도 먹어야죠.
콧물 나오는 거 있으면 편집 좀 해줘요.
편집 뭐 여기 이렇게?
모자이크, 모자이크.
모자이크 처리해야죠.
별거 아닌데 되게 지저분해 보일 것 같은데.
그럼 다들 불닭 먹을 수 있어요?
저 먹을 수 있어요.
김말이 드세요. 김말이.
아, 김말이. 두 분은 평소에 드시는 음식 시키셨어요?
네.
전 네. 평소에 그렇게 좋아하는 아, 내 건가 보다.
주말에 평소에.
음.
두 개 왔어?
아, 뭐예요?
어.
아, 또 떡볶이. 뭐게 한번 맞춰봐요.
에?
아니에요.
냉면?
아니에요. 만져봐요. 따뜻해요.
해장국.
아니에요. 요즘 세대에 요즘 세대에
김치찌개. 마라탕.
아, 마라탕.
어.
아니 우리 다 매운 거 시켰어 지금.
다 매운 거네요?
아, 근데 파전 아무도 안 시켰는데 비 오는데.
나 파전에 막걸리 시키려다 참았어요. 네.
이거는 떡볶이에요?
와.
네, 떡볶이인 것 같아요.
할머니 떡볶이?
가래 할머니?
가래떡볶이.
아닌데?
가래 할머니. 여기에 뭐뭐 추가했어요?
저 딱 제가 좋아하는 재료, 좀 야채 위주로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
고기 없이?
아, 고기 있어요.
알배추가 맛있는.
어, 알배추 했나? 모르겠네.
둥둥 떠다니는 것 같은데요?
마라탕 아무래도 가운데 냅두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여기요?
네.
뭔가 웃겨. 아, 뭔가 이 상황이 웃겨. 한 명의 여기 주먹밥.
중요해, 중요해. 자리 배치도 지금 되게 중요해.
이것도.
각자 역할을 하세요.
이건 뭐예요?
순대 내장까지. 되게 조금 오는 거 좋다. 꼬바로 많이 오면 되게 부담스럽잖아요.
네, 떡볶이.
맞아요. 근데 소자, 근데 진짜 훔쳐온 만큼 많네요.
와우.
Wow.
오.
Yummy.
아까 보니까 오뎅튀김도 시켰더만. 이거 빨리 꺼내줘.
맞아요.
떡볶이.
<laughs> 일 안 할.
다들 시킬 거 다 시켰네.
<laughs> 살찌는 배달 음식 다 나왔다.
와, 진짜 맵게 생겼다.
와, 이거 딱 시장 거네.
오, 근데 큰 떡이네.
와.
큰 떡이야, 큰 떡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다 죽었다.
입맛이 막 산다.
튀김 드릴까요?
국자 좀
필요하신 분?
진짜 물어 뜯으려고. 아, 떡볶이 너무 맛있는데?
리얼
다들 잘 시켰네.
다양해요.
한치 뷔페 온 것 같은데?
근데 좀 퀄리티 높은.
매운 스타일.
진짜 셋 다 매운 거 시켰네.
나까지.
음.
치킨이랑 피자 없는 게 신기하긴 하다.
그러게요.
기본인데, 그죠?
네.
그럼 한국에 있는 학원 다녔어요? 수학, 영어 학원 이런 거.
저는 안 다녔어요.
다니다 말았어요.
다니셨어요?
그냥 친구 사귀기 용으로 갔던 것 같아요. 전 머리가 안 좋아서 아무리 공부 열심히 해도 잘 안 나왔거든요.
제 관심사 밖은 머리가 나빠요.
근데 본인이 못한다는 거 아는 거 정말 다행이다.
그래서 거기서 친구 많이 사귀었어요?
네, 사회성 기르는 거죠, 그냥 가서.
그치, 놀러 가는 거죠.
근데 직접 집에서 해 먹는 사람도 있어요?
가끔씩.
뭐 해 먹어요?
대단하다. 다양하게 해 먹어요. 목살 대패 이런 거랑 김치 제육 이런 거.
어.
저도 커리를 만들 때도 있고 기분에 따라서 그냥 찾아보고.
타사는 혼자 해 먹어요?
안 해 먹을 것 같아.
아, 저는 어머님이랑 계시니까.
진짜 간단한 거. 먹을 거면 건강하게 먹는 것 같아요.
마라탕 먹으면서 무슨.
저는 오히려 친구들 만나면 이제 좀 이렇게 마음 놓고 먹고 약속 없을 때는 그렇게 안 땡기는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자극적인 막 음식이라든지 좀 약속 많으면 <laughs> 많이 먹고 찌고.
저도요. 요새 음식이 너무 잘 나와요.
아, 맞아. 좋아.
자취생 이런 거.
아, 진짜 너무 배부른데요?
배불러요. 달렸다. 열심히 달렸어요.
근데 나는 아 근데 막 거의 다 먹었어.
근데 진짜 거의 다 먹었다.
아, 진짜 배부르.
뭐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?
전 떡볶이.
각자?
떡볶이도 다 맛있네.
떡볶이.
많이 안 드셨는데 괜찮아요?
근데 맛있었어요. 예, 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맛있긴 하다. 소스가 자작하게.
다 먹었어. 어.
예, 다 먹었어요. 진짜 잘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먹었습니다.